미션을 취소했습니다.
끄아! 리트? 나쁘지 않아요.
아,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왜요, 투투님? 뭐 아재 같다고요?
아니 뭐.
어쩌라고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다 들렸어요.
사스카로 들어와서 안 들어왔어. 어차피 뒤졌냐?
에.
들어간 거야. 일단 들어가는 중.
하나 더, 오케이.
한 명 모닥불 좀 찍어줘.
아니, 몇 명이 사는데 이 집이야 또.
연병하지 말고.
<laughs>
어, 뭐해? 거기 작대 자리야.
뭐?
거기 작업대 자리야.
거기가 작업대 자리야. 뭐하는 새끼야.
뭔 소리야? 거기가 작업대 자리야.
여기가 작업대라니까.
그냥 연병을 해라 둘이서 그냥. 어?
야, 야, 내 앞에 활쟁이?
먹으러 가야지.
한 대? 한 대 더. 아. Hey, you fucking bitch!
<laughs> 아이씨. 바로 하다 그냥 욕처 받고 있네?
어마어마한 녀석들이구만. 어?
아! 엠 사십구 나 맞는 중?
왜?
죽었어요?
아니 살, 살려줘.
아,
아, 나 죽었어.
전투
아, 못 갔네.
아 이게 안 맞네? 아, 나 잡을 수 있었는데. 얘! 얘.
죽어줄게. 나 지금 방사능 많이 올라가지고 금방 죽어.
밖에 엠파이 있다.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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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저 헤드 바뀌었어. 못 맞았고. 저도 출혈로 누울 것 같아서 곧.
술탄?
야, 총알 없다. 얘 총알 없다. 한 대?
한 대?
한 대 더. 얘 총알 없다.
누웠다.
아니 총알 있는데? 기다려봐. 밖에 엠파 있거든? 나 총만 먹고 올라간다? 아마 걔가 우리 잡으러 올 듯.
아, 이거 나 식량 안 남겨졌네.
자,
나 죽었다?
오케이.
에펠타워 지금 올라가.
쏜 거 우리야?
나야, 때려놨어. 안 죽어.
아니 쏠 때 같이 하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얘 다시 올라간다, 형.
잡았어.
나이스.
응, 어떻게.
어... 광석 프리맨 우리 거 아니야?
야, 일단 거기,
야! 광석 풀...
프림맨이야.
야, 아까 밑, 야, 밑에 시죽이 없어, 가죽.
그거 잠깐만, 밖에 말소리 우린가? 아 그럼 그냥
가,
아! 형, 나 죽었어.
뭐 맞고?
아래 펌샷, 아래 펌샷 있어.
아이고.
그, 그거 아니에요?
야, 백, 백오.
싸워볼게 그냥.
응.
다운.
진짜.
집에 한번 가자.
<laughs> 알았어.
<laughs> 야 뭐야
<laughs>
이거 세.
이건.
고! 야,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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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탱크 잡는데?
오케이. 저 먼저 올려고.
나 쓰리깡이 안 보여?
아침도 올라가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 요 올라가는 게 유리하긴.
리볼버라서.
맘모스에 안 보이고
응.
같이 갑시다.
쓰리깡도 안 보여? 에펠탑 올라가 볼게.
갈갈이 오픈 없네.
응.
나 recycle 뚫어 볼까 말까? 콜 해줘.
어, 나 내 시야에 보이는 거 아무것도 없어. 옥상 다 클리어야.
아, 아무것도 없어.
뭐야 이거?
프리, 프리루시아. 레벨 에이죠.
두 개 다 박는다.
네, 좋은 나왔어요.
아 그게 박 박.
헤이.
형 못 지나간다.
야, 이제 카운터 오는 거 봐야 돼. 들고 있는 템은 다 옮긴 건가?
아, 난 옮겼어.
어, 홀로 옮겼어.
어, 건차 깨졌어.
Nice nice.
나이스.
왜?
밑에 옷 많아.
어, 어우, 꺼, 바, 반벽도 없어.
나와?
야! 야, 템 많아.
바로 바로.
근데 저 반대편 거 보려면 깨야 돼, 이거.
아.
야! 스크랩 천이백 개!
와.
야, 야, 야,
어. 내가 깰게.
Nice nice.
개쩌는데?
오케이. 나 한번 옮기고 올게.
야.
잠깐만, 이거 주우면 되잖아.
야, 밖에 좀 봐, 미친 새끼들아. 다 들어가 있지 말고. 어? 밖에 나와 있으라고.
형, 형, 나무 좀.
Good morning.
아.
깜짝아.
아.
음.
근데 어, 발 시려.
슬리퍼?
에랄.
야.
에랄 적? 우리 죽었어.
아!
같이 다운인가 보네.
에러 한
나 북한 감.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다운 시켰어.
오케이.
우와.
하치 시체 봐줘야 돼. 저거 누가 먹을 수도 있다.
중무장 하나 줄 수 있어?
어?
아!
또 죽었어?
어, 볼트 헤드 맞고 죽었어.
올라와. 킬 하나.
아, 뭐, 여기 있다. 잡았어? 이거 중무장 할 수 있어, 한 명.
아, 반.
야, 돌집 뒤에.
한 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나이스.
혼자인가?
몰라.
일단 저기 그 선
아.
야!
뭐지?
뒷집! 야, 죽었어, 다 빼! 아, 뒷집. 아, 오른쪽에 존나 큰 집인데. 야, 공섭에서 이게 가능해?
아무드지.
아, 아, 뭐야?
뭘 한 거야, 얘네는? 히트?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카운터 가야 돼.
아.
안보가 나 피해.
엠투 컷, 엠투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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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백사십, 백사십 볼트. 언덕 위.
백사십.
백사십, 오케이.
확인. 볼트 짤, 학살.
없는 거 알고 나 안 죽였거든 얘네가?
나한테 딱 붙어. 하나 잘랐어. 어디 갔어?
딱 눈산 쪽이야,
밑에 있네.
아,
눈산.
나한테 딱 붙어, 나한테 붙어.
저거, 저, 저거 룰 내가 할게. 저거 룰 내가 할게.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잡았어. 둘 다 잡았어.
Nice, nice, nice.
둘 다 잡았어. 둘 다 잡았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카님 볼트 쓸래요?
애총 안 보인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애총이 안 보인다.
아이씨, 그만. 어, 문 열렸어.
아,
야야야야, 문 열렸어.
아, 아, 죽을 뻔했다.
난 살았는데 산 게 아니야.
하나 더 잡았고.
나 이거 그냥 무장 빨아서 쓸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내 쪽 빼볼 가능? 아, 렉, 씨.
빨- 빨리 올라갔어야 되는데. 쏘리.
아, 컷?
어, 찍는다. 와, 에이케이.
근데 내려와 있어서.
와, 엄마, 씨.
아, 못 잡았어.
아까 아 존나 잘 박은 것 같은데.
씨발.
<laughs>
아깝다.
잡았어, 잡았어. 에이케이 잡았어. 에이케이 잡았어. 에이케이 컷?
저 일단 네, 네 칸이거든요, 저는. 좀 걸려요.
나 백 초. 초.
이거 엠파 받아봐.
잘할 수 있어. 응.
나 재무장 할게 그냥 집에서.
잡으면 얘
하나 다운.
Nice. 하장.
나이스. 그거 먹어. 아, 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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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앞이잖아 이거. 아니 아니구나. <laughs> Sorry sorry.
아니에요. 한, 한참
뭐 좀 멀어 좀 멀어.
아, 못 잡았어.
푸시에서 잡아야
안 까비 heal
아, 백업을 때릴로?
되나?
heal하고 사람만 있어.
그게 제일 힘든데?
<laughs> 그긴 해.
나한테 아마 다 돌 거야.
어디 왼쪽으로 돌아?
여기 혼자 아니야. 둘 있었어.
몰라, 기억 안 나.
하나 둘.
근데 내 정면으로 하나 온다? 내 소리.
어.
내 왼쪽으로 둘 있었고 정면 하나 있었는데 정면에 하나랑 에케나 컷? 하나 더 온다 왼쪽으로. 아, 둘이다 내 쪽에.
오케이.
음.
어, 붙었어, 붙었어.
하나 더 컷?
빼. 다운인지 아닌지 몰라.
에라 다운 에라 다운 에라 다운.
아, 뒤에 한 번 할 수 있는데. 방금 엠파 저기야?
어어.
아,
어 저기야 저
네, 저.
저
방금.
어, 내가 걔, 걔 뒤잡을게. 걔네 뒤잡을게.
개다운 개다운 개다운.
나 heal.
백칠십오.
어, 나 에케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대강로 뒤쪽에 하나.
집 뒤, 집 뒤 다운이라 했죠.
방금 에케 우리?
어, 나야.
어, 오케이.
어.
이거 대강로 쪽. 백구십 집. 외벽 있는지.
Nice 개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건 현실이잖아.
맞지.
지금 여덟 개 남았어.
방폭 개피 강.
아, 외벽 안 쳐졌어.
잡았어 잡았어.
아, 바로 했는데. 하나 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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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 나이스.
학교 학교 찍는다.
예.
오른쪽 내가 본다.
왼쪽에 하나 있다.
오른쪽 내가.
왼쪽 다운.
아
정면.
야, 여기 앞에.
정면 다운.
어, 쉣. 퍽.
오른쪽에 반복 하나 더 있다. 에바 반복.
아, 확인했어.
오케이.
이렇게 못 줬네.
쟤 한 대?
에이케이 제가 먹었어요.
볼트로.
아, 오케이.
이거 쓰실, 라빈 쓰셈.
위치가 안 보이네.
에이케이 버렸어, 뒤에.
아, 아니에요.
바로 뒤에 버렸어.
걔 빠졌어 걔 빠졌어.
총, 총알 없어서 어차피 못 써.
아, 오케이.
나 이거 탄이 없는데?
나
아.
가까우니까.
컷! <laughs> 야, 뻔하게 해봤으면 죽었어, 임마.
아, 이걸 게임 깨네. 겹쳐.
그렇지.
스크랩, 스크랩.
에?
스크랩.
아, 저도 어딘지 몰라요.
미션 성공.
아, 고맙습니다, 회장님.
아니, 저도 모르는데. 아, 연구대도 없던데?
네? 어, 상대 확인.
아,
손 굴렀어. 쭉 굴렀어.
잼민이야?
모르겠어.
그런 것 같아.
한 일곱 살인데?
저랑 미안하다. 아니, 니들이 오잖아.
<laughs>